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해약세대 복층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여기도 제가 오래전에 촬영을 한번 해서 소개를 했었던 곳인데 다시 해약이 됐다고 합니다. 좀 안타까운데요. 어, 위아래 공간 분리도 잘 돼 있고요. 방도 다섯 개나 있는, 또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복층입니다. 아, 이 동네에서는 가장 비싼 편에 속하는 복층이긴 하지만 분양이 또 빠릅니다. 어, 생각을 해보면 비싼데 잘 나간다? 아, 요런 느낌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주변에 있는 복층들을 다 둘러보시고 결국 이 집만한 곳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다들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복층 두 세대를 포함해서 잔여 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이니까요. 나와서 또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많이 소개를 한 현장이라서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설명란에 기재를 해 드릴 거니까 입지 조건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앞에 있는 복층이 해약돼서 촬영을 할 건데요. 참 신기하게도 제가 촬영을 하면 또 며칠 있다가 계약은 됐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예, 빌행사를 통해서 계약을 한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어, 계약은 또 됐어요, 이렇게 했다가 좀 있다가 또 해약이 되고 어, 이런 사례들이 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냥 계약되면 잘 진행이 되면 좋은데 어, 계약이 안 되는 경우는 뭐 대출 때문에 그러는 경우들이 참 많거든요. 아, 이 집도 다음번 계약자가 생기게 된다면 예, 해약 없이 잘 마무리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바람은 예, 저를 통해서 <laughs> 빌행사를 통해서 계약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자, 주차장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겹주차 라인이 있는데요. 일부 이렇게 두 라인이 겹주차고 나머지는 일렬 주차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겹주차니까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단지 내 도로는 좀 넓은 편이니까 이렇게 세대당 한 대씩 다 대시고, 자, 여기 앞에다가만 한 대 대시고 나머지 한 대는 동 사람들하고 좀 협의해서, 자, 저렇게 옆에 또는 제가 이렇게 지금 차를 대놨는데 요 옆에다가 이렇게 되면 이 일렬로 나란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도 도로가 넓어서 통행에는 크게 방해되는 느낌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되면 저쪽 일부의 겹주차 라인 문제를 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동사람들하고 좀 협의가 필요하긴 하겠죠. 그런데 불편한 것보단 나으니까 그렇게 좀 협의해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동이 백이 동인데 백이 동의 공동현관 앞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유모차, 휠체어, 자전거 등 이동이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 무인 택배함도 있습니다.
공동현관 열리면 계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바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은 사 층이니까 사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은 전용 면적이 십구 점 오 평, 실사용 면적은 복층 확장 포함해서 육십오 평입니다. 세대 현관이 가로폭이 좀 여유가 있는데요. 신발장 형태가 아니라 좌측은 이렇게 팬트리 형태의 신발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쪽은 기본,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열면 여기도 팬트리 형태의 신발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유모차, 휠체어, 자전거 등 다 보관이 가능하겠죠. 아, 여기는 이렇게 살짝 고가 낮은데요. 이 위로 복층 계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대 현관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팬트리 수납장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고요. 일괄 수동 버튼은 이 뒤에 있습니다. 자, 열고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앞에는 아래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자, 양변기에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청소용 워터건 있고요. 그리고 샤워 공간은 부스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쇼츠 영상 촬영할 때는 어, 이 방을 <laughs> 촬영을 못했는데요. 아래층에는 안방 포함해서 방이 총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방 에어컨 있고요. 자, 방 크기도 침실로 쓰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폭이 좀 짧잖아요. 반 매립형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열어보면 폭은 좀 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방 살펴봤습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이제 조금 따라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도 넉넉한 편입니다. 폭도 사천오백 정도 되니까 충분히 넓게 잘 만들어 놨고요. 역시 실링팬, 전열 교환기, 에어컨 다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이고 방향은 남서향인데요. 자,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입니다. 그런데 이 복층 타입은 보시는 것처럼 양옆으로 정면으로 다 집이 있기 때문에 view가 빵빵 뚫린 느낌은 없지만 이렇게 건물 사이사이로 좀 터져 있어서 그렇게 답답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이 현장 소개할 때, 어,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거실 앞으로 이렇게 테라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기는 한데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라서 입주하시는 분이 막아서 쓰거나 뭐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바닥은 발판으로만 돼 있어요. 밑에가 이렇게 뽕뽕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입주하시는 분이 개별적으로 데크를 설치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서비스 공간입니다. 건축주분께서 여기까지는 마감을 해주시지는 않는 겁니다.
자, 전기 콘센트, 수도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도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이 다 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서비스 공간이라서 이 앞은 별도로 시공을 해 주시지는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방인데요. 예, 주방은 넓기도 하지만 식탁 자리도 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층하고 다르게 제가 그 분리형 구조 일반층 소개를 했잖아요. 거기는 육 인용 식탁도 설치가 가능했는데 여기는 사 인용 식탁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다 채워져 있고, 자, 이번에는 옵션이 설치가 돼 있네요. 예, 해약세대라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입주 전에는 설치를 안 하는데 여기 계약하셨던 분이 어, 안타깝게 해약이 돼서, 예, 입주를 앞두고 있어서 설치를 해 놓은 건데, 예, 해약이 됐으니까, 어, 그대로 두신 것 같아요. 일단 냉장고 두 대 기본 옵션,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 광파 오븐 레인지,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가전은 풀 옵션입니다. 안쪽에 메인 쿡탑 삼 구 전기레인지, 이 구는 인덕션, 일 구는 하이라이트 제품이고 위로 레인지 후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도 봤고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보조주방도 설치는 돼 있는데요. 여기는 폭이 살짝 여유가 있지만 가면 갈수록 좀 좁아집니다. 길기는 굉장히 긴데 안쪽까지 들어오면 이렇게 조금 폭이 좁아서 사람 한 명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입니다. 보조개수대 있고요. 이 구 가스레인지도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냄새나는 요리할 때는 다 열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뒤는 그래도 이렇게 뻥 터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도 살펴봤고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데요. 역시 에어컨이 있고요. 방 크기는 첫 번째 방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침실로 쓰기에는 딱 좋은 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또 매립형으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어요. 이렇게 세 칸 기본 수납 가능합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는 쪽에 보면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근데 현재 여기는 조명이 고장난 것 같아요. 그래서 불은 들어오지 않는데요. 여기도 공간이 제법 됩니다. 그래서 이 안쪽까지 수납을 꽤 많이 할 수 있고 팬트리가 세 개나 되니까 수납은 넉넉하게 가능하겠죠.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는 꽤 큰 편이긴 한데요. 살짝 각이 좀 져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각이 좀 져 있는데, 각이 져 있다고 해서 뭐 가구 배치를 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일단 침대는 이쪽에다 두시면 되고요. 별도로 수납장을 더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쪽에다가 예, 설치를 하셔도 되니까 각은 져 있는데 예쁘지 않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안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은 양변기에 비데 있고 청소용 워터건도 있고요. 이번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 예, 여닫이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드레스룸은 꽤 큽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기역자로 깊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납은 정말 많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까지 안방도 다 봤습니다. 자, 아래층에 있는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으니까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복층 계단은 세대 현관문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계단 폭은 여유가 있고요. 이렇게 중간에서 한번 틀어서 올라가게끔 돼 있고, 올라오자마자 이런 게 있는데요. 여기 열어서 좀 볼게요. 열면 이렇게 생긴 공간이 있습니다. 잔짐들 보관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복층은 따로 중문을 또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복층에도 중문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 복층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아래층에 일 번, 이 번 방 보셨잖아요. 딱 그 정도 되는 크기의 방이 하나가 있고요. 자, 안쪽에 들어와서 보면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은 아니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복층 욕실이 있는데요. 역시 양변기에는 비데 있고 청소용 워터건도 있고 샤워 공간도 따로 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참 좋습니다. 쓸모있는 복층 욕실이고, 자, 이쪽에 복층에 첫 번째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많이 크진 않는데요. 테라스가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어, 활용도는 좀 높은 편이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런데 이 첫 번째 테라스는 나와보면 사방에 예, 다른 빌라들이 다 보입니다. 마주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다 막아서 사용을 하셔야겠죠. 자, 전기 콘센트, 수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테라스고요. 바로 앞이 복층의 거실입니다. 꽤 넓은 공간으로 잘 만들어 놨고요. 층고는 이쪽이 천구백 정도, 예, 낮은 쪽입니다. 그리고 높은 쪽이 이천백 정도 되니까요. 성인은 다 서서 다닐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실 쪽에도 에어컨 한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여기에 있습니다. 역시 복층의 첫 번째 방하고 크기는 거의 같은데 살짝 조금 더 커졌다, 이런 방이고, 이 방에도 여기에 벽걸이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층의 내부 공간도 다 본 거고, 마지막은 두 번째 테라스인데요. 두 번째 테라스로 나가는 쪽에 이렇게 보조 주방을 하나 설치를 해놨어요. 개수대 있고 이 구 전기레인지 있고 환기창도 앞에 크게 나 있는데요. 자, 여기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걸 할 때 바로 보조 주방에 있으니까 좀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두 번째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나가면 두 번째 테라스는 view가 빵빵 다 터져 있어서 예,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크기도 꽤 넓어졌죠. 첫 번째 테라스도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살짝 좀 미니멀하다, 예, 작다 이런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조금 더 여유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두 번째 테라스입니다. 앞은 다 터져 있는데, 자, 여기는 예, 집들이 좀 보이기는 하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좀 막으면 그래도 이 앞은 터져 있으니까 완벽하다, 아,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테라스에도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두 번째 테라스에는 전기 콘센트가 바깥으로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해약된 복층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가격하고 입주금 정보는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